예, 한지입니다. 지난번에 이 대금에다가 이 대금청을 붙였었는데 이게 <laughs> 이렇게 됐어요. 이게 이렇게 떨어집니다. 아교풀 자체가 이게 굳으면은 딱딱해지는 건데 아무래도 이 대나무 대금하고는 다르게 표면이 매끈매끈하다 보니까, 대나무는 그 식물이다 보니까 요 겉에 이렇게 무슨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홈들이 많겠죠. 그런데 이제 얘는 매끈매끈하니까 접착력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영상 같은 걸 찾아보니까 물풀을 사용을 해가지고 붙이던데, 그래서 물풀을 사용하나? 하여튼 아교물 가지고 대금에다가 대금청, 플라스틱 대금에다가 대금청을 붙이는 거는 실패해요. 이게 안 됩니다. 그래서 뭐 여기에 뭐 사포를 살짝 이렇게 어, 비벼가지고 미세한 그 홈들을 만들면은 뭐 쉽게 붙는다, 잘 붙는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, 뭐 굳이 그렇게 망가뜨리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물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집에 있을 때는 아무래도 집이 좀 습기가 있고 사람이 있으니까 뭐 사람이 가습기 아니겠습니까? 숨쉬고 이러면은 뭐 입김도 나오고 하니까, 그래서 이게 습기도 있고 하니까 잘 붙는데, 이 차에다가 이제 차에서 연습을 하려고 요거를 해놨었거든요. 갖다 놨었는데 하룻밤 만에 그냥 이렇게 떨어져 버렸습니다. 차 안이 건조하니까 금방 그렇게 떨어지네요. 그래서 한 번만 더 물풀로, 물풀을 사가지고 물풀로 주변을 바른 다음에 아교물 대신에 해보고 차에다 방치를 해둔 다음에 이게 붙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만약 그게 안 되면 그냥 뭐 얇은 스카치 테이프를 구해가지고 그냥 플라스틱 대금 그렇게 사용을 해야 되겠죠. 대나무 대금을 차에다 두려니까 차의 온도 변화가, 차 내부가 이렇게 온도가 올라갔다 떨어졌다 추웠다 더웠다 이런, 이러니까 아무래도 대나무 대금이 망가질 것 같아 가지고, 그래서 플라스틱 대금을 좀 변형이 없으니까 대금청만 갈면 되잖아요. 그래서 갖다 놨는데 아무래도 하여튼 물풀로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지였습니다.